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무역동반자 정재환입니다. FTA, 이제는 우리한테 에프티에이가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한칠레 에프티에이를 시작으로 한이유, 한미, 한중, 그리고 알셉까지 너무나 많은 나라와 동시다발적으로 에프티에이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어려운 단어가 아닙니다. FTA. 너무나 친숙하죠? 실제 우리나라와 교역하는 거의 모든 나라와 이미 에프티에이가 타결되어 있거나 혹은 FTA 협상 중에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 많은 나라와 동시다발적으로 에프티에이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우리가 무역하는 나라는 그냥 에프티에이를 깔고 가는구나, 이 정도는 기본이죠. 그렇게 에프티에이가 우리한테 친숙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실무상에 적용함에 있어서 몇 가지 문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니, 우리는 저 나라랑 에프티에이가 되어 있는데 그럼 저 나라에서 수입하는 물품은 무조건 관세가 영 퍼센트가 되는 걸까요? 과연 그럴까요? 아니, 관세가 영 퍼센트가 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수입하면 자동적으로 적용이 되는 걸까요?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실제 에프티에이를 적용함에 있어 어떤 절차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TA 양허 대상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내가 관세법 공부할 때, FTA 공부할 때 양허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는데 양허는 도대체 뭐지? 양허는 일종의 약속입니다. 에프티에이에서 관세를 양허한다라는 건 반드시 영 퍼센트로 낮추겠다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관세가 지금은 팔 퍼센트인데 이 이상 올리지 않겠다, 앞으로도 계속 팔 퍼센트만 받겠다, 이것도 양허가 되는 거고요. 지금 관세가 팔 퍼센트인데 앞으로는 오 퍼센트만 받겠다, 이것도 양허가 되는 거고요. 지금 관세가 팔 퍼센트인데 일 년에 일 퍼센트씩, 즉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일 년에 일 퍼센트씩 낮추겠다라는 것도 양허가 되는 거고요. 바로 영 퍼센트로 낮춰버리겠다, 이 모든 것들이 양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허라고 하면은 관세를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관세를 일정 부분 낮추겠다, 관세를 아주 없애버리겠다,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저 나라와 에프티에이가 되어 있다라고 해서 모든 물품의 FTA 적용 대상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라마다 분명히 민감하게 생각하는 그런 품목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에프티에이를 하게 되면은 거의 모든 품목이 적용 대상, 양허 대상이 되기는 하지만 분명히 양허에서 제외시키는 그런 양허 품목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 나라랑 에프티에이가 되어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모든 품목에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양허 대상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아니, 그럼 양허 대상인지 어떻게 확인하나요? 일단 검색창에서 에프티에이를 검색하세요. 가장 대표적인 두 개의 사이트가 나올 겁니다. 결국 어느 쪽으로 들어가도 똑같은 결과물을 보게 될 겁니다. FTA 포털 관세청에 들어가시면 사이트가 나올 겁니다. 이 사이트에 뭐가 있습니까?
에프티에이 수입세율이라는 메뉴가 있죠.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실제 양어 대상인지 아닌지, 그리고 양어 대상이라고 하면 관세가 일부만 인하가 된 건지 완전히 인하가 되는 건지 아니면 점진적으로 인하가 되는 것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협정별 세율 정보, 즉 수입세율 조회죠. 수입세율 조회에 들어가셔서 이제 어떤 나라에서 물품을 수입할 건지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 우리나라가 에프티에이를 적용받고 있는 모든 나라가 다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인도 에프티에이, 즉 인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티에이 하면 누구나 다 관심 있는 거죠. 야, 술은 관세가 얼마나 내려가려나? 와인은 관세가 얼마나 내려가려나? HS code를 기준으로 맥주, 맥주는 뭐라고 돼 있습니까? 미양어. 즉 인도에서 수입되는 맥주는 기본 관세 삼십 퍼센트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포도주. 포도주 중에서 발포성 포도주는 관세가 영 퍼센트가 됐음을 알 수가 있고요. 붉은 포도주와 흰 포도주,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이겠죠. 각각 칠 점 오 퍼센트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뭘 알 수 있습니까? 일단 양어 대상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양어 대상이라고 했을 때 관세가 얼마나 인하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명심하세요. 에프티에이가 되었다고 해서 그 나라에서 수입되는 모든 물품이 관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에프티에이 국가로 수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수출했다라고 해서 그 나라에서 무조건 관세 혜택을 받아 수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HS code는 수입국 기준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HS code가 궁금한 경우에는 관련 영상의 링크를 함께 첨부할 테니 HS code가 무엇인지부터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HS code 전 세계적으로 여섯 자리까지가 국제 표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외국으로 수출되는 경우에는 여섯 자리까지 분류해서 내보내면 되고, 우리나라는 통계 목적상 뒤에 네 자리를 더해서 열 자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수입되는 물품에 대해서는 열 자리 분류를 해야 됩니다. 자, 문제는 이겁니다. 수출국 HS code와 수입국 HS code가 반드시 같은 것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 같은 경우 플레이스테이션이란 게임기에 연결되기 때문에 이것을 게임기로 분류할까요? 즉 HS code가 게임기입니까? 아니다. 결국은 앞에 쓰는 안경 아니냐라고 해서 안경으로 분류를 해야 될까요? 뭔 소리냐? 결국 쓴다는 건 뭐야? 모니터 화면을 크게 본다는 거 아니냐? 결국 영상 모니터로 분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영상 모니터로 분류해야 될까요? 이런 논쟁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은 이제 확립이 돼가지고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 같은 경우는 게임기로 수입되긴 하지만 초반에는 이걸 안경으로 봐야 돼? 모니터로 봐야 돼? 혹시 게임기인가?
왜냐면 어느 쪽으로 분류되느냐에 따라 수출입 요건도 달라지고 수입 세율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수출되는 물품에 대해 우리는 이것이라고 품목 분류를 해서 수출을 했습니다. 하지만 수입국에서는요, 야, 그건 그거 아니지. 그건 이걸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일반적인 수출입 상황 때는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뭐 수입국에서 알아서 수입자가 수입을 하면서 알아서 품목 분류를 하고 알아서 수입 요건 챙겨서 알아서 관세를 납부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에프티에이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를 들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을 수출을 하면서 게임기 HS code 여섯 자리로 원산지 증명서를 발행해서 보내줬습니다. 수입국에서는 뭐야? 야, 이건 게임기 아니지 않냐? 이것은 영상 모니터지 않냐? 야, 그럼 영상 모니터로 수입을 해야지. 뭐 FTA 적용 대상이라고? 관세를 뭐 영 퍼센트 내겠다고? 그럼 원산지 증명서 줘봐. 야, 왜 원산지 증명서가 게임기로 돼 있어? 이건 영상 모니터인데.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수출입 상황에서는 수출국 HS code와 수입국 HS code가 다른 게 크게 문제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FTA 상황에서는요, 수출국에서 발행한 원산지 증명서가 수입국에서는 부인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FTA 대원칙, 원산지 증명서는 반드시 수입국 기준으로 발행을 좀 해야 됩니다. 하도 이런 문제가 많다 보니 오죽하면 검색창에 검색만 해봐도 내용이 줄줄이 나오겠습니까? 수출입국 H, HS code 다를 때 수입국 기준으로, 수출입, 수출국과 수입국의 HS code 상이할 때 상공회의소에 뭐 원산지 어쩌고저쩌고 기준이죠. 자, 그래서 가이드라인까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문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히 실무적으로 제일 많이 문제되는 게 그겁니다. 당연히 우리가 수출할 때 우리가 품목 분류를 잘해서 원산지 증명서를 보내줬더니 수입국에서 왜 그걸 그따구로 보냈습니까? 우리 품목이 아니잖아. 원산지 증명서 다시 보내세요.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에프티에이로 수출을 하는 건에 대해서는 반드시 수입국의 HS code를 확인해 주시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저, 제가 업무를 하다 보면 수입이 됩니다. 수입이 되면서 관세사님 이거 이제 FTA 적용건이니까 원산지 증명서 있으니까 어, FTA 세율 영 퍼센트로 적용해 주세요. 저희가 품목 분류한 HS code와 수출국에서 발행한 원산지 증명서의 HS code가 상이한 겁니다. 그래서 수출국에, 수출국한테 저희는 이거 이쪽으로 분류하니까 원산지 증명서 새로 발행해 주세요 라고 하면 수출국에서는 뭔 소리냐, 그거 진작 얘기해야지. 원산지 증명서 발행하는 게 더 돈이 아닌데 아몰랑 아몰랑 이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수출국과 수입국의 HS code가 상이할 땐 분명히 문제되기 때문에 우리가 수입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수출국한테 먼저 이 HS code 여섯 자리로 원산지 증명서를 발행해 달라고 요구해야 되고, 저희가 수출을 해서 원산지 증명서를 발행해야 되는 경우에는 수입국한테 니들은 이거 HS code 뭘로 수입할 거냐 지금 말해라. 안 그러면 나중에 문제 생길 수가 있다라고 분명히 경고를 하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
다음, 원산지 결정 기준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 역시 우리가 수입하는 경우에는 크게 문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수출국에서 원산지 증명서 발행의 책임이 있기 때문에 알아서 원산지 결정 기준을 충족해가지고 잘 보내야겠죠. 하지만 저희가 수출을 하면서 원산지 증명서를 발행할 때는 원산지 결정 기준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에서 태어난 소를 한국에서 키워서 한국에서 도축해서 한국 스테이크가 됐습니다. 이건 어딜 봐도 한우 스테이크죠. 논란의 여지 없이 원산지는 한국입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자란 소를 한국에서 도축을 했다. 과연 한국 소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런 휴대폰, 이런 휴대폰 하나에도 일본, 중국, 미국, 대만 수많은 국가의 원재료나 부분품들이 섞여 있는데 과연 이것을 한국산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나온 게 원산지 결정 기준입니다. 문제는 이 에프티에이 원산지 결정 기준이 에프티에이마다 다릅니다. 자, 그래서 어떤 회사가 물건을 만들어서 이 물건 만든 게 한미 에프티에이 위거하에선 한국산이 될 수 있고 한이유 에프티에이 위거에선 한국산이 될 수가 있는데 한중 에프티에이에서는 한국산이 될 수 없어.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수출하고자 하는 국가의 에프티에이의 원산지 결정 기준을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에 수출되는 물품에 대해서는 한국이 원산지로 되어 있는 원산지 증명서가 있어야만 수입국에서 혜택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을 어디서 조회합니까? 이 예스 에프티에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미 그 세율 조회라는 보셨죠? 그 외에 어떤 메뉴가 있습니까? 원산지 결정 기준 메뉴가 있을 겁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 메뉴를 클릭하시고 수출하고자 하는 에프티에이 국가를 클릭을 하시고 품목명이나 대부분 HS code를 넣습니다. HS code를 넣으면 원산지 기준이라는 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 구십오류는 완구, 유희용구, 운동용구 및 이들의 부분품과 부속품이 있고 구오공삼공공은 자전거가 분류됩니다. 그럼 이런 자전거의 원산지 결정 기준은 어떻게 되느냐? 모든 호에 해당하는 재료로부터 생산된 것, 우리는 뭘 알 수가 있습니까? 이것을 모든 호 사 단위 변경 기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원산지 결정 기준이고요. 똑같은 물품일지라도 에프티에이마다 원산지 결정 기준이 다르다는 걸 분명히 명심하셔야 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야, 우리가 지난번 이유로 수출할 때는 원산지 결정 기준 충족했으니까 뭐 맞겠지? 한국산 맞겠지? 야, 중국 수출할 때도 똑같이 한국으로 원산지 증명서 발행하면 돼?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 반드시 에프티에이 국가마다 별도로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씨씨, 씨티에이치, 씨티에스에이치 이게 도대체 뭔 소린가요? 저도 처음 업무를 시작했을 때 이 말이 제일 환장했습니다. 제 선임 관세사가 어 그거는 C, 결정 기준이 씨씨야? 그건 결정 기준이 씨티에이치야? 그건 결정 기준이 씨티에스에이치야? 뭔 소리인지 하나도 알 수가 없죠. 왜, 왜, 왜 쉬운 말을 냅두고 어려운 말을 쓰는지 모르겠어. 특히 씨씨? 씨씨? 어, 씨씨는 누군가에게 분명히 마음의 상처죠. 씨씨 하면 뭐 생각납니까? 여러분은 가질 수 없었던 것. 누군가의 캠퍼스 낭만을 즐길 때 나는 가질 수 없었던 아, 씨씨. 아, 상처의 단어.
어, 좀 중요한 얘기하고 있습니다. 완전 생산 기준은 그 물품에 개입된 원산지 국가가 하나밖에 없어서 전혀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것. 하지만 대부분의 물품은 둘 이상의 국가가 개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세 번 변경 기준과 부가가치 기준입니다. 부가가치 기준이라는 건 뭐예요? 그 물품을 하나 만들 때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의 부가가치는 한국에서 부여해야 된다. 뭐 사십 퍼센트 이상의 부가가치는 한국에서 부여해야 된다. 이러, 이것이 부가가치 기준이고요. 즉 원산지 결정 기준에서 요구하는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 변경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세 번, 에이치에스, HS code죠. 세 번을 변경할 정도로 그 물품의 일정 기준 작업을 하면 된다. 즉 단순 조립만 해도 세 번 변경 기준이 충족할 수 있고, 단순 조립이라고 하기엔 조금 더 많은 조립을 해야 세 번 변경 기준이 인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린 이걸 뭘로 알 수 있습니까? 세 번 변경 기준이 이 단위 변경 기준이냐, 사 단위 변경 기준이냐, 육 단위 변경 기준이냐를 기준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베트남 에프티에이의 구오공사오공 게임기를 보시면 원산지 결정 기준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음 각 호의 어느 안에 해당하는 것에 한정한다라서 다른 소호에 해당하는 재료로부터 생산된 거 소호 육 단위죠. 육 단위를 변경하면 원산지를 인정해 주겠다는 것이고, 아니면 사십 퍼센트 이상의 역내 부가가치가 발생한 것이라고 해서 HS code가 변경되지 않을지라도 사십 퍼센트 이상의 부가가치를 우리나라에서 부여했으면 원산지를 인정해 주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에프티에이 원산지 결정 기준은 이제 완전 생산 기준인 경우가 있고요. 세 번 변경 기준인 경우가 있고, 세 번 변경 기준도 이 단위 기준, 사 단위 기준, 육 단위 기준인 경우가 있고, 부가가치 기준이 있고, 그리고 세 번 변경 기준과 부가가치 기준을 동시에 충족해야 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아니, 그래서 결국 씨씨, 씨티에이치, 씨티에스에이치는 뭔데? 씨씨가 Change Chapter 이 단위 변경 기준이고, 씨티에이치가 Change Tariff Heading 사 단위 변경 기준이고, 씨티에스에이치가 Change Tariff Subheading이라고 해서 육 단위 변경 기준입니다. 사실은 이 영상 내에서도 이 단위 변경 기준이 뭔지, 사 단위 변경 기준이 뭔지, 육 단위 변경 기준이 무엇인지 준비를 하긴 했으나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타블렛 피씨를 수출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HS code가 팔사칠일삼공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원재료를 사용하는 경우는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일단 사용된 외국 원재료를 봅니다. 자, 이 그냥 HS code를 적당히 임의로 분류한 것이기 때문에 느낌으로 보세요. 뭐 씨피디, 엘시디 모듈, 외부 케이스 이 세 개의 원재료가, 즉 비원산지 외국 원재료가 사용됐다라고 했을 때 잘 보세요. 완제품은 팔사칠일삼공인데 씨표가 팔사칠일오공이다. 팔사칠일, 팔사칠일, 사 단위는 똑같죠? 그럼 사 단위 변경 기준일 때는 우리나라가 원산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팔사칠일 삼공, 팔사칠일 오공, 육 단위는 변경됐죠? 즉 육 단위 변경 기준일 때는 우리나라가 원산지가 될 수 있습니다. 즉 팔사칠삼삼공, 삼구이오구공 다 보면 뭐예요?
사용된 원재료와 완제품의 육 단위가 완전히 다르죠. 즉 완제품과 원재료의 육 단위가 전부 다 다르면은 외국 원재료를 사용해서 우리나라에서 조립을 했을지라도 우리나라를 원산지로 인정해 주겠다는 것이고, 사 단위 변경 기준일 때는 사 단위가 다 달라야 되는데 이 경우는 팔사칠일 오공 씨피유 때문에 안 됩니다. 사 단위가 동일하니까. 그래서 사 단위 변경 기준일 경우에는 씨피유는 역내산, 즉 한국산을 가져다 쓰셔야 되고요. 이 단위 변경 기준이라고 하면 엘시디 모듈까지가 팔십사로 똑같죠. 엘시디 모듈까지도 이제 원칙적으로 우리나라 것을 가져다 쓰셔야 됩니다. 사실은 이제 역내산이라는 개념에 대해 조금 더 이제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원산지 결정 기준만 가지고는 다시 한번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잠시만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 아, 대충 이 단위 변경 기준, 사 단위 변경 기준, 육 단위 변경 기준이 어떤 건지 느낌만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원산지 증명서 원본을 확보합니다. 이제 나라에 따라서는 수입 신고하는 단계에서 원산지 증명서 원본이 없어도 에프티에이 적용하겠습니다라고 신, 신고를 하면 혜택을 주는 경우가 있지만, 아직도 이제 많은 나라들이 원칙적으로 수입 신고 단계에서 원산지 증명서 원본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나라에서 수출되는 경우에는 에프티에이 협정문에서 정한 원산지 증명서 발급 시기에 맞춰서 원산지 증명서를 발행한 다음 수입국으로 특송이나 이엠에스를 통해 신속하게 원본을 보내주어야 합니다. 그럼 원산지 증명서는 누가 발행하는데, 어떻게 발행하는데 라는 부분에 있어서 시리즈로 계속 이어질 것이니 잠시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현직자가 에프티에이를 적용함에 있어 최소한의 요구되는 지식입니다. 이 정도 지식이 있으면 아, 대충 이 단계에선 요걸 해야 되는구나, 저 단계에선 요걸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 저는 계속 이어서 각 단계별로 상세한 부분과 우리나라 에프티에이 특례법에서 뭐라고 규정하고 있는지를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